네.
그다음에 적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적분은요, 부정적분은 함수고요, 정적분은 상수란 거 인지하셔야 돼요. 이거 간혹가다 모르면은 그 미분 때리면 싹 다 없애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인지를 꼭 하셔야 되겠고요. 그다음에 이제 적분 구간을 유의해서 대입 또는 미분으로 식을 꼭 캐치해야 된다는 거. 그러니까 뭐 integral a에서 x까지라면 a 넣자마자 하나 지워가지고 식 꺼낸다는 거, 그거를 꼭 캐치하시면 되겠고요. 그다음 중요한 게 주기함수, 이거 3점에서도 계산 미는 거 좀 나와요. 주기함수, 우함수, 기함수 성질로 계산 미는 게 좀 나오다 보니까 시간 아끼시려면 그거에 대한 적분 성질 당연히 이해하고 점검하셔야 돼요. 네.
아, 잠깐만. 근데 저 진짜 많이 와닿는 게 부정적분은 함수, 정적분은 상수.
네. 네.
저 진짜 뭔가 속이 시원해지는 말인 것 같아요.
아,
그러니까 그쵸. 정적분은 결국 숫자로 나온다는 거잖아요. 결국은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아. 그리고 주기함수 같은 경우하고 우함수, 기함수, 그쵸. 우함수, 기함수가 이제 뭐 그쵸.
네.
좌우 대칭이냐 원소 대칭이냐 그런 거죠.
네.
결국 그 함수와 대칭 간의 관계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는 거네요.
네.
그쵸. 오케이. 네, 좋습니다. 자, 넘어가 봅시다.
네.